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모두 오늘 새벽 시간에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 받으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라고요. 또 가정에서나 지방에서 해외에서 계시는 많은 성도들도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기 2장 전체의 말씀을 요약을 해서 드린다고 하면 결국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어릴 때 대구에서 올라와서 오갈 데가 없어서 현저동 산꼭대기에 판잣집에 방을 하나 얻어서 세를 살았는데, 그때 그 판잣집이라고 하더라도 주인이 그렇게 부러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왜 그랬을까라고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보니까 추운 겨울에 집이 없는 사람 한번 입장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고생스럽겠어요. 그런데 비록 학고방이라고 그래요, 그때는. 근데 그 판잣집이라도 있는 사람들 집에서 보게 되면 따뜻한 불빛이 흘러나오고 가족끼리의 웃음소리가 흘러나오고, 또 그리고 집을 소유한 사람들은 그래도 나은 사람들이 돼서 그 사람들이 대단히 부러웠던 적이 있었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 이유는 너무나 자명하죠. 집은 매서운 바람을 막아주고 그리고 포근한 안식처로서 거기에서는 먹을 것이 있고 또 사랑과 가족끼리의 보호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성도들에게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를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축복은 바로 앞에서 말한 어떤 그 추운 겨울 일기를 막아내서 잘 지낼 수 있는 그런 처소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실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따뜻한 집, 다시 말해서 행복의 원천이요, 웃음이 있으며 식탁이 있고 따스함이 있는 삶의 안식처를 주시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본문에 나타난 룻에 대한 보아스의 그 축복을 통해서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축복은 어떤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간단히 살펴보고 오늘 아침에 은혜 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이 룻기를 생각해 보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을 생각해 보면 아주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로 요약을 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자들의 생활에 깊숙이 간섭하신다. 예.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개입하셔서 간섭하신다. 이 세 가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3절을 보면요, 룻이 보아스의 밭에 가잖아요. 근데 그 어떤 자기가 계획해서 간 게 아니에요. 아, 이것은 보아스라고 하는 부자가 주인인 밭이니까 여기 가면 좀 먹을 것이 있겠다라고 하고 간 것이 아니라, 본문을 보면 우연하게 이 룻은 보아스의 밭에 이삭을 주스러 나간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룻과 보아스의 그 역사적인 만남이 이루어졌고, 급기야 보아스는 룻에게 축복하기를 시작하는 모습을 우리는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축복의 내용은요, 한마디로 룻의 생활을 보아스가 보살펴 주는 것으로 시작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실상 본문을 보게 되면 보아스가 뭐라고 말합니까? 룻에게 다른 밭으로 가지 말며 목이 마르거든 그릇에 가서 소년들이 길어온 것을 마실지니라. 이리 와서 떡을 먹으며 내 떡 조각을 초에 찍으라 라고 하는 이런 그 보아스의 사려 깊은 말은 남편도 도와줄 친척도 없는 룻 개인으로 보아서는 놀라운 은총이었고 놀라운 은혜요 축복이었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룻이 그녀의 완전한 삶에, 보아스가 룻의 완전한 삶에 보호자가 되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선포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 조금 더 나가보면 그것이 바로 은혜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꿔서 말하면 그것은 룻의 삶에 대한 보아스의 간섭을 의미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보아스가 룻을 간섭하듯이 이와 같이 우리 믿는 자, 우리 성도들의 삶을 간섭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어떻게 간섭을 하시는데요? 시편 23편을 보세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시편 23편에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목자가 돼서 우리의 완전한 삶의 보호자가 되어 주시겠다고 선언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목자는요, 양떼와 함께 삽니다. 목자는 양떼와 함께 살며 양떼들을 인도하고 먹이고 보호해주는 그런 직분을 가진 사람을 가리켜서 우리가 목자라고 가리킵니다.
이 목자는 양떼의 삶을 간섭하죠. 나쁜 데 가면 회초리로 때리고 또 갈 길을 이렇게 인도하기 때문에 어떻게 말하면 간섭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는데, 이 간섭이야말로 실제로 양떼들에게는 축복이 아닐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스승들이 제자를 보게 되면 때로는 칭찬하지만 때로는 꾸지람하잖아요. 간섭하잖아요. 그게 왜요? 정말 스승이 제자들에게 간섭할 수 있는 사람을 스승으로 가진 제자들은 참으로 축복이라고 생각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참목자가 되셔서 우리의 행불행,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하지 말아야 될 우리의 삶을 간섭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아침에 꼭 기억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역경과 환난과 질병과 고통도 우리의 염려의 대상이 되지 못한다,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들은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그 이유는 우리를 간섭하시는 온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신 구원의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기 때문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의 삶에 있어서 보아스라고 하는 유력한 자, 부자가 나타나죠. 그래서 룻의 삶에 있어서 보아스라는 존재가 든든한 배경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이라고 하시는 천지를 창조하신 이분이 우리의 영원한 목자가 되어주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 아침 깨닫고 세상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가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현재를 풍요케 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보아스가 룻을 만나자마자 어떻게 했습니까? 보아스는 룻을 만나자마자 그를 축복하는 은혜를 베풀어서 룻의 현재의 삶을 어떻게 했어요? 풍성하게 해주었다, 복되게 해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8절을 보게 되면요, 룻이 계속해서 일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에 참 불행한 것이 뭐냐면 대학을 졸업한 학생들이 직장을 가지려고 그러지 않는다고 하는 것이 뉴스로 나오는 것을 보고 참 놀라웠어요. 우리는 평생을 통해서 직장이 우리에게 삶의 원천이라고 하는 것을 생각했고 직장을 구하려고 일을 구하려고 애를 썼습니다.
그래서 이 오늘 본문 8절을 보면요, 이 보아스가 룻을 만나서 제일 먼저 배려한 것이 뭐예요? 계속해서 일할 수 있도록 배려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배불리 먹고 남을 정도의 음식을 제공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의 사실은 룻의 현재의 삶이 매우 안정되고 풍요롭게 되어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말씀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의 현재를 안정되고 풍요하게 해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창세기 13장 2절에 보면요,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라고 하는 말씀처럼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복되게 하신 것처럼 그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들을 이렇게 풍성한 삶으로 축복하시는 분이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4장 19절을 통해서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아멘. 아멘이죠. 예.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이 말만 듣고 안주해서는 안 돼요. 여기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가서 깨달아야 되는 사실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는 분이야. 하나님은 참 좋으신 분이시야. 하나님은 감사한 분이시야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믿어야 되지만 그 전에 우리가 선행돼야 될 것이 하나 있다는 겁니다. 그건 뭐냐? 마태복음 6장 33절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돼요. 그게 뭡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리라 라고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축복하시지만 하나님이 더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받는 물질보다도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는 항상 여러분과 나를 포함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축복해 주시지만 우리가 주님의 뜻을, 주님의 섭리를 먼저 구할 때 우리의 필요를 더 채워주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인해 우리의 현재를 풍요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이실 뿐만이 아니라 당신의 의와 뜻과 섭리를 먼저 구하는 자를 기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확실하게 깨닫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가 되어서 언제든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여러분 되셔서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기를 항상 기뻐하시는 우리 예수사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실제로 마지막으로 우리 아버지로 우리의 복된 미래를 예비하시는 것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버지만큼 자식의 미래를 걱정하는 분들이 있어요. 요즘에는 뭐 아버지가 유산 빨리 안 준다고 아버지를 살해하는 그런 자식들도 있지만은 일반적으로 아버지만큼 자식들의 미래를 염려하는 존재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말씀 2장 16절에 보게 되면 보아스는 룻을 현재 룻이 굉장히 미인이었다고 하는 그런 해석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저 그 여자의 아름다움을 봐서 오늘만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보아스는 이 룻의 미래까지도 보장을 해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16절에 보게 되면 일꾼들에게 일부러 보리를 버리라고 그랬어요. 이삭을 띄어서 버리고 가라. 그래서 룻의 미래까지 보장해 주었던 배려, 보아스의 배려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룻은 그 사실을 인식하지 못했지만 이러한 보아스의 배려 때문에 그녀는 계속해서 보리 이삭을 풍족하게 갖고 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후세 사람들인 우리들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아스가 룻에게 베푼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도 예비해 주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clears throat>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이 말씀에 이어서 또 우리가 한 가지 알아야 되는 것은 전도서 8장 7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나를 배려하셔서 내 과거, 현재, 미래를 예비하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은 믿지만은 전도서 8장 7절의 말씀처럼 우리는 내 자신의 장래일을 알 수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장래는 누구의 손에 있다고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라고 하는 것만 알지 언제 무엇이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도들은 비록 우리의 장래일을 자세히는 파악할 수가 없으나 하나님께서 이미 복된 현재와 미래를 우리 앞에 예비해 놓으셨다는 것을 확실히 믿어야 되는 줄로 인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요, 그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을 따라가기만 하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성도들은 잠언 23장 17절로 18절 말씀을 항상 기억을 해야 돼요. 항상 여호와를 경외하라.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꼭 믿어야 되는 줄로 인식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예레미야 29장 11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에게 미래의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확실히 이해해야 되는 것은 궁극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신다. 우리는 물리적으로 먹고 사는 걸 구해주신다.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갈보리 언덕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것은 우리가 심판당할 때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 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믿고 기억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1장 10절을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심판으로부터 너희를 건지시는 것을 기억해라 라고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약속들은 진정 우리에게 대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관심을 보여주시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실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치 한 줄기의 빛이 구름을 뚫고 나오듯 우리 인생의 앞날도 분명히 막힘이 없는 복된 삶이라고 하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수사랑교회 성도 여러분, 룻에 대한 보아스의 관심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의 핏값으로 산 우리에게 쏟는 관심을 보여주는 현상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따라서 보아스의 행동은 바로 하나님의 모습이라고 믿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보아스가 룻에게 베푸는데 몇 가지를 베풀었어요. 하나님께서 보아스가 룻에게 베푸는 세 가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에 깊이 간섭하시고, 두 번째로 현재의 삶을 풍요롭게 하시며, 세 번째로 복된 미래를 예비해 주신다. 아멘이죠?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삶을 과거도 현재도 그리고 미래는 어디까지? 천국의 삶까지도 우리를 인도하심으로 우리는 이 세상에 믿을 것 하나 없지만은, 믿을 사람 하나도 없지만은 오직 하나님의 인도만 믿고 따라가면 반드시 복된 삶이 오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 이것이 바로 은혜라는 거예요. 놀라운 은혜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찬양과 영광과 존귀를 올리고 회개하고 주님 십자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도 짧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아버지는 우리의 삶에 관여하시고 우리의 현재를 복되게 하시고 우리의 복된 미래를 준비하시고 공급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늘 주님과 동행함으로 이 세상의 삶도 승리하고 우리의 미래 천국의 삶을 완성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